것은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궁극적으로 그 믿음 생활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옛날 성도들보다 너무 인식을 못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영혼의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하나님 믿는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성도다 했을 때 그게 가장 궁극적, 그러면 모든 걸 다 제하고라서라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영혼의 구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거를 너무 약화시켰어요. 그래서 자꾸 믿음 생활을 너무 현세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하는 게 너무 지나치게 현세에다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제 뭐 하나님 믿고 믿으면서 믿는 게 마치 현세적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전부인 줄 알고 있어요. 이게 제일 치명적인, 이거 상당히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설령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뭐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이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어떤 뭐 이익을 얻지 못하고 뭐 혹 복을 얻지 못한다 해도 그게 사실은 정말 그게 큰 문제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이는 너희가, 자, 우리가 아까 지난 시간에 그랬잖아요. 그분을 보지 못했고 또 우리가 믿음의 시련을 겪고 또 우리가 참 그분에 대해서 그러나 믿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우리 주님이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이제 얻을 것을 기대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우리가 영혼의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의 구원을 받지 못하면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이라는 게 물론 그 믿음 생활을 통해서 뭐 사는 동안 그게 나에게 위로가 되고 뭐 좋으면 그것도 나쁜 건 아닌데, 아이 그거 하려고 교회 다닙니까? 나는 정말 영혼 구원 아니면 교회 안 다녀요. 나 싫어요. 아니 내가 영혼 구원을 받지 못하는데 뭐 예수님 믿고 뭐 착한 사람 되고 뭐 좋은 사람 되고 뭐 예수님 믿고 뭐 삶을 고상하게 살고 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현실적으로 생각해 봐야 돼. 왜? 내가 오늘 교회를 다닌다. 내가 신앙생활한다. 내가 주일에 이렇게 예배 드리고 말씀을 배운다. 그 궁극적인 목적이 뭐겠습니까? 구원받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지 못하면 이 모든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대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그 삶은 그거는 참 가장 비참한 거예요. 제가 오전에도 그게 초점이 된 오전 제가 설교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 그 삶의 의미라는 것은 결국 내가 영혼, 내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 그래서 내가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고 내가 이제 이 땅에서의 그 모든 수고를 다 이제는 이제 멈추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인간의 삶의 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한다. 이제 주님 앞에 가면은 지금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모든 것이 싹 아마 제거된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그런 거를 무슨 뭐 동화 속의 얘기나 무슨 뭐 종교적 실체가 없는데 그냥 그런 거로 위로를 받으라. 그게 아니에요. 난 기독교를 그렇게 자꾸 설명하는 이상한 학자들 때문에 참 문제가 크다고 생각해요. 다른 종교는 뭐 그러거나 말거나 너희들이 뭐 절에 가서 성당에 가서 뭐 무당 찾아가서 마음 편하고 아 그래 그거라도 유익을 얻어라. 그러나 기독교는 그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인간이 영원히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또 내가 영원한 그 죄 때문에 멸망하느냐는 이 엄숙한 이 사실 앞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내가 구원받아 내가 영원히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게 이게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이걸 만약에 교회에서 이걸 기독교에서 빼버리면 기독교는 그냥 뭐가 되겠어요? 그냥 하나의 힐링 종교, 그냥 사람들을 그냥 뭐 다독여서 잘 이겨내, 잘 견뎌내, 뭐 걱정하지 마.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기독교가 그 정도라면 다른 종교도 많고 그런 것 때문에 굳이 교회 나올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 올 때마다 우리 성도들이 내가 이 다음에 영생을 얻어서 내가 이 다음에 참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그 기쁨, 그 즐거움을 오늘 이 주일날, 이 안식일날 맛보는 거예요. 미리 맛보는 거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았을 때 내가 그곳에서 진짜 내가 영원히 구원받아서 더 이상 멸망의 길로 가지 않고 영원한 안식, 영원한 평안을 내가 누린다는 거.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이 궁극적인 운명을 기독교는 강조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이 이거를 중요하게 여겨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냥 그 막연히 뭐 살다가 어떻게 되겠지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은 그런 거를 짐승 같다 그랬어요. 짐승. 어리석은 거예요. 짐승도 그보다 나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오늘 믿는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오늘 하나님 믿고 있어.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이 뭐냐? 영혼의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반대로 영원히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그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그 사람은 지금 그냥 잠깐의 그저 하나님께서 그냥 시간을 좀 주신 거예요. 하지만 히브리서 그 11장 27절인가 나와 있잖아요. 9장 27절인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을 거다. 그 심판에 뭡니까? 그 죄로 인해서 영원한 형벌을 받느냐, 영원한 하나님의 은총, 구원을 얻느냐라는 그 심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엄숙한 이 인간의 궁극적인 운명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만약에 아무 생각 없이 가볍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놀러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그냥 잠깐 나와서 뭐 성도들하고 같이 뭐 얘기하면서 시간 좀 또 보내고 뭐 그거 하려고 교회 나오는 것이 아니고 교회는 구원의 장소예요. 구원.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 예수님을 안 믿는 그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결국은 그로 인해서 자신의 그 영원한 운명은 처참하고 비참할 거라는 거. 이게 성경에서 엄청나게 강조하는 겁니다. 이거 빼면은 기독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알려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진짜 가장 큰 축복을 얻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받지 못한 영혼, 그 영혼이 결국은 나중에 얼마나 그로 인해서 받을 그 엄청난 영원한 고통을 한번 상상을 해봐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중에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부자. 왜 유독 부자와 나사로, 극과 극이잖아요. 문 앞에 앉아서 음식을 얻어먹고 주워먹는 거지와 날마다 호화롭게 잔치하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걸 먹는 부자와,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극적인 그 신분의 차이를 서로 대조해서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 그러니까 하나님 품에 안겼다는 거고, 부자는 영원한 음부에서 진짜 목이 마르니까 막 그 손가락에 물 한 모금 찍어서 좀 자기 혀에 이렇게 달라고 할 정도로, 이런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란 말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 땅에서 내가 부자의 길로 간다고 생각해 보시라고요. 응? 지금 내가 잠깐 여기서 편안하고 내가 이 생의 모든 즐거움을 다 누려도 내가 결국은 부자 같은 그런 마지막 그 종착점에 이른다면 그게 좋겠습니까? 절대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그 비유는 농담이 아니에요. 그냥 뭐 재밌으라고 들려준 게 아니라 결국은 모든 사람에게 닥치는 일을 예수님께서 그 시대의 유대인들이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너희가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그 자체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요, 사랑이요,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베드로 사도는 증언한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이 구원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에 대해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부지런히 조사하고 연구하였다. 자, 우리가 이제 구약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도 있고 예레미야도 있고 다니엘도 있고 뭐 구약의 요나 선지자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성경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구원에 관하여는 이 구약의 선지자들도 어때요? 부지런히 조사하고 연구하였다. 그러니까 선지자들도 자기가 받은 계시를 이해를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계시를 받았는데 그래서 그 받은 계시를 연구한 거예요. 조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시가 도대체 뭐냐? 뭘 말씀하느냐? 이게 뭐냐? 구원에 대한 거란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도 그냥 뭐 선지자니까 저절로 알아서 다 깨달았겠지가 아니에요. 여기 봐요. 선지자도 부지런히 조사하고 연구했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조사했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이 구원의 말씀을 그냥 흘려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에 대해서 선지자들도 자기 구원에 달린 문제니까, 자기 구원에 대한 얘기니까 진지하게 어때요? 조사하고 연구했다. 이 학자의 모습이 보여요. 배우는 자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걸 안 하잖아요. 이런 걸 안 하지 않습니까? 교회 가서 그냥 흥청망청 감상이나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고 그럴 줄로 알았지, 하나님 말씀을 좀 이렇게 조사하고, 아니 선지자들도 조사하고 연구할 정도면 우리는 얼마나 더 해야 되겠습니까? 계시를 직접 받은 선지자들조차도 이사야도 자기가 받은 이사야 그 계시의 말씀을 자기가 연구해서 아, 오실 메시아를 얘기하시는구나. 메시아를 보내신다는구나. 그걸 자기가 받은 계시를 자기가 연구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구속자, 대속자를 깨닫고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부지런히 어때요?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그들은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들은 선지자들이에요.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이게 성령의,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도 성령께서 성도들 안에 있었다는 걸 증명하죠. 그리스도께서 당하실 고난과 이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실 때 그 영이 무엇을 가리키며 어느 때를 가리키고 있는지 살펴보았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도 성령께서 계시를 해줬는데 그 계시의 내용이 뭐냐? 결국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떤 고난을 받으시고 또 어느 때를 가리키는지에 대해서 깊이 있고 진지하게 어때요? 살펴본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결국은 구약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분의 십자가의 대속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약에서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어요. 그러니까 구약도 복음이요, 복음. 그러니까 구약의 창세기든 뭐든 간에 그냥 아브라함의 얘기나 뭐 다니엘의 얘기나 이제 재밌게 아 옛날에 뭐 그랬구나 그게 아니라 결국 아브라함의 얘기를 통해서 예수님, 다니엘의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 에스겔서에서도 예수님, 시편이나 잠언에서도 다 구속자 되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어때요? 거기에 다 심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그걸 알고 부지런히 연구하고 조사하고, 그래서 또 예수님이 언제 올까, 어느 때를 오시는가 하고 그거를 살펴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상 오셨을 때 그 당시의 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은 분명히 메시아가 온 거를 분명히 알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어요. 영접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따라서 가긴 갔지만 왜 같이 안 갔을까요? 아니, 같이 가야죠. 아, 드디어 메시아가 오는구나. 이거 같이 갔어야 되는데 안 간 거예요, 안 간. 그러니까 벌써 이미 예수님 시대에 그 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 타락한 거예요, 타락한 거예요. 타락하고 오실 메시아도 반갑지도 않고, 응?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그 유대인들의 신앙이 어때요? 다 무너진 거예요, 다 무너진 거예요, 벌써. 다 무너져 갖고, 그저 성전이나 그냥 화려한 성전이나 그냥 볼 줄 알았지. 정작 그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님은 못 보고 그분은 영접을 안 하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결국은 그래서 그 참 나중에 성전도 다 부서지고, 나라도 뿔뿔이 흩어지고 그 꼴이 얼마나 참 안 좋지 않습니까?
자, 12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섬긴 것들은 그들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임이 그들에게 계시되었으니 그것들은 이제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전파된 것들이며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계시하신 이것들이 누구를 위한 겁니까? 신약교회 성도들을 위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의 대속과 구속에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날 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전파되는 그런, 심지어는 여기 뭐라 했습니까? 천사들도, 이 천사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에 대해서 어때요? 엄청난 관심을 가진 거예요. 아, 뭐 생각해보세요. 야, 천사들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성경에 이런 예수님에 대한 것들을, 야, 천사들도 보고 싶어 했구나, 알고 싶어 했구나. 그래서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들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리스도인의 관심이 어디에 가 있어야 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관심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그러면은 오늘 우리 성도들이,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은 그럼 어떻게 되게, 어떠한 것이 지금 필요하냐? 이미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조사하고 연구해야 돼요. 그럼 또 하나 또 뭐 있습니까? 이제 앞으로 재림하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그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왜? 앞으로 예수님이 꼭 오실 거란 말이에요. 오실 거라고. 그러면 이제 그분이 오실 그때쯤 됐을 때 마태복음 24장이라든가 뭐 계시록이라든가 다니엘서라든가 에스겔서라든가 보면은 또 이제 베드로서에도 있지만 몇몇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주님 오시는 것을 미리 이제 계시하신 그런 내용들이 조금씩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잘 살펴봐서 야, 주님이 이제 오시겠구나. 언제인지 모르지만 이 세상에 어제 그 태국에서 그 어젠가 엊그젠가 그 막 지진이 일어났죠. 성경에 보면은 이 마지막 때 되면은 이 지진도 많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민족과 민족이 서로 싸우고 다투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아, 주님 하신 말씀 중에 저런 그 지진이나 이런 것이 많이 일어날 때도 곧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다 된 또 하나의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야, 주님 오실 때가 다 됐구나, 그걸 알아야 돼. 또한 이 세상의 어떤 흐름을 봐도 그저 막연히 어떤 종말론이 아니라 이 세상의 흐름을 보면은 확실히 야, 이젠 그 창세기 보면 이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바벨탑을 쌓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탑을 처음 쌓을 때 왜 이게 못하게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쌓았을 때 하나님 무너뜨렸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쌓았을 때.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지금도 보면은 이제 곧 주님께서 이제 멀지 않아 오실 것 같은 그런 징조나 그런 것들이 사실 보여요. 조금씩. 근데 그런 것들이 아, 이제 멀지 않아 주님이 오시겠구나. 그러나 주님이 오시기 전에 뭐가 옵니까? 이 적그리스도가 먼저 와요. 적그리스도가 먼저 이 세상을 자기 왕국으로 삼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먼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니까 세상이 점차적으로 자꾸 그쪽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론 뭐 이상한 그 종말론이나 세대주의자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런 것들 아주 안 되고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신부로서의 갖춰야 될 그 믿음과 정결함을 잘 갖추고 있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얼마나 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정말 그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이라든가 앞으로 이 세상이 얼마나 큰 환난을 맞이할까, 이 계시록으로 이렇게 보면은 참 끔찍해요. 끔찍하고 너무 참 무서운 세상이에요, 진짜. 정말 무서운 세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예언하셨지만 여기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여기에 관심 갖는 사람이 몇 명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별로 없어요. 교회 안에도 이런 거 관심보단, 그러니까 교회가 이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인간의 구원, 영혼의 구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 그 다음에 천국의 영생, 또 세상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 또 믿지 않는 수많은 믿지 않는 내 가족부터 해가지고 다 지옥에 갈 거, 그리고 결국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께서 만드실 것, 이런 것들을 부지런히 우리 성도들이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이러한 앞으로 있을, 아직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직 성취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잘 마음에 품고, 내가 결국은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고 했는데, 내가 오늘 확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자로서 내 삶을 내가 살고, 앞으로도 내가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정말 영원한 인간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것을 나는 이제 해결됐으니까 이제 나는 뭐 이제 나는 뭐 편안하다. 나 이제 안심이다. 이런 게 들어와야 돼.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만큼 정말 세상에서 축복받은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요, 뭐 어딜 봐도, 진짜 어딜 봐도 조금 더 부러울 게 진짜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항상 가장 내 마음의 보화가 뭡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날 구원하셨고 내가 참 멸망의 자리에 서지 않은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우리가 늘 주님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서의 말씀 공부하면서 선지자들도 이렇게 중요하게 여겼고 심지어 천사들조차도 관심을 가지고 본 이 구원에 관한, 우리 주 예수님에 관한 이 놀라운 것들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안겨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다 구원받게 하시고 모두가 다 영혼의 구원받아 이 다음에 영생을 누리는 기쁨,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